안녕하세요, 티타남입니다. 여기는 어디죠? 바로 캐리비안베이 워터 봅슬레이입니다. 저번 주에 저희 고인물 선배가 아쿠아루프를 제대로 체험을 하셔가지고 재밌게 봐주셨는데요. 오늘은 제가 아, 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워터 봅슬레이, 캐리비안베이 슬라이드 중 삼 대장이죠. 워터 봅슬레이를 타러 왔습니다. 이 워터 봅슬레이는 특이하게 세 가지 슬라이드가 있는데요. 각기 다 달라요. 제가 그래서 오늘 직접 못할 수도 있지만 무서워서 세 가지를 직접 타보고 어떤 게 스릴 있는지, 어떤 게 무서운지, 어떤 게 재밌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엄청 인기 있는 어트랙션이다 보니까요, 손님분들은 오실 때 결국에 줄 많이 쓰셔가지고 하나밖에 못 탈 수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그 시간을 절약해드리기 위해서 이 세 가지 중 하나를 고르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못하면 공약을 하나 걸어야겠죠. 그냥 와 무서워요 못타요 이런 건 못, 이러면은 좀 그러니까 제가 못하면은 water slide를 마감하고 끝나고 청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청소만 하고 쭉 청소만 한 영상일 것 같은데요. 네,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water slide는 수압이 엄청 세요. 엄청 빠르게 내려오는 슬라이드이기 때문에 수영복이 이렇게 벗겨질 수 있다는 점, 그것도 재미 포인트인가요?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 긴 말 안 하고 바로 올라가시죠. 사람이 탈 수 있는 거예요? 아니 속도가 막 이런데? 흰색밖에 못할 것 같아. 아니 저게 뭐야. 옆에 그늘, 그물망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안 튕겨나가요? 여기는 래시가드 입지 말라는 소리는 없는데요? 여기 래시가드 입을 수 있네. 아쿠아루프랑 다르게. 아, 왜 말 안 해줬어요? <laughs> 올라가는 거, 와 진짜 지금 심장 한번 만져보세요. 아 진짜로.
오, 너무 빨리 뛴다.
진짜 진짜 진짜죠.
너무 빨리 뛴다.
<laughs> 미쳤어. 와, 좀 많이 높네. 여기가 몇 미터라고요? 네, 제가 지금 여기 올라왔는데요. 여기 벽에, 벽에 붙어 있어도 무서워. 여기가 약 삼십 미터 높이고요. 여기 바로 메가스토리 보이죠? 여기 되게 높아요. 와. 이게 제일 만만할 것 같아요. 뚜껑이 앞에 있어서 삼 번 슬라이드 이렇게 굽이쳐서 가는, 상대적으로 좀 제일 무서울 것 같아요. 네, 이게 이 번 슬라이드, 이게 세 번 굽이쳐서 떨어지는 세 번. 몸이 뜬대요. 전 이건 못할 것 같아요. 그냥 딱 봐도 못할 것 같아요. 그 다음 요거는 수직으로 쫙 내려가서 빵 내려가는 건데 이게 쫙 빵 쫙 빵, 이게 거의 아쿠아루프 수준인데 이거는 그래도 관이 있어서 상대적으로 좀 안 무섭지 않을까. 자, 일 번부터 타겠습니다. 와, 엄청 빨리 내려가는데?
나 하늘 위에서 떨어지는 거예요, 그냥. 맨몸으로. 자, 고인물도 무서워하는 일 번을 타겠다고 합니다.
아, 이게 그래도 처음에 안 무서울 것 같아 보여서.
앉아서 다리 X자로 교차시켜주세요. 네, 준비되셨으면 철봉 잡아당기면서 출발해주세요.
근데 여기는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서 별로 안 무서워요.
준비되셨으면 철봉 잡아당기면서 힘차게 출발!
갈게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일단 완만한데? 봐봐, 요거는 엄청 안 빠른데?
자, 손님 수영복 정리하시고요. 수영복 정리하시고요.
안 무서운데요?
재밌나요?
아니 이게 엄청 빨라서 무서움이 조금 느껴지고 엄청 재밌어요. 아, 그래 코에 물이 많이 들어오네. 아, 진짜, 진짜 재밌네. 안 무서웠어요.
자, 한 번 더 타실 수 있죠?
아, 저 타, 타, 타는데? 아, 탈만하네, 탈만해. 좀 재밌는데요, 많이?
자, 그러면 이 번 더 도전하시겠습니까?
이 번이요?
네, 이 번 한번 보시죠, 가셔서.
이거는 일단 뚜껑이 없어요. 네, 뚜껑이 없으면 하늘이 보이면 좀 아닌 것 같아요. 이건 진짜 무서워.
그럼 미션 실패! 벌칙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아니. 아니, 청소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네, 그러면 내려, 올라왔으니까 내려가야겠죠? 일 번 한 번 더 타는 걸로.
계단으로.
아니, 아니, 아니요.
계단으로. 계단. 아니, 이거 안 무서워요.
자, 일 번 한 번 더 타시는 걸로요.
안 무섭다니까? 약간 안 무서워요. 갑니다. 아니, 또, 또는 좀 그런데? 안 무서운데, 이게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에요. 아!
자, 우리 또 신입사원이 이 번은 죽어도 못한다고 해서, 자, 고인물이 등판해서 이 번 슬라이드를 타는 모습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고인물이 생각할 때는 일 번이 신입사원이 탔던 게 훨씬 무서운데요. 이 친구가 밖에 보이는 게 무섭다고 더 무서운 일 번을 계속 타고 있어요. 이거 나중에 알면 좀 속상할 텐데, 일단 저와 함께 워터봅슬레이 최강 스릴 어트랙션 이 번 슬라이드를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입사원이 안 돼서 고인물이 또 타고, 우와, 씨, 맨날 맨날, 우와, 우와.
자, 이렇게 해서 제가 비록 삼 번, 이 삼 번은 씨씨에서 안 탔고 일 번은 좀 무서워서 안 탔지만 이 번을 두 번이나 타면서 이거 미션 성공 아닌가요? 아, 근데 전 진짜 쫄본 거 아시잖아요. 근데 이게 재밌어요. 적어도 이 번은 진짜 무서운 거 영 점 일 초? 거의 티익스프레스 떨어지는 정도의 각도로 떨어지긴 하는데 재밌어. 그거 진짜 영 점 일 초도 안 되고 빡 하는 게 진짜 이 세상 스피드가 아닙니다. 전 태어나서 처음 겪어본 거예요. 티타남 채널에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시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. 워터 봅슬레이를 즐길 수 있는 캐리비안베이 이용권을 두 분께 두 장씩 총 네 장을 드립니다. 엉덩이 찢어지러 오세요.
아, 신입사원님.
네.
아, 그러게 슬라이더 두 개만, 슬라이드 두 개만 더 타면 청소 안 할 수 있었는데 왜 못 타가지고 이렇게 청소를 하고 계신 거예요?
전 청소가 체질인 것 같은데요.
자, 다음에도 무서운 놀이기구 탈 자신 있나요?
저는 그냥 청소만 시켜주세요. 청소만 하겠습니다. 청소만. 무서워 못.